이월 십오일 오늘의 강장은 챔스가 시작되고 접속 이벤트를 오늘부터 풀기 시작했다. 구성품은 선수팩과 비피 수수료 쿠폰이 들어있다. 선수팩 개봉 슛! 이렇게 선수팩이 풀리면서 시세가 내려갔다. 백구 이카 강장 슛! 일 카와 이 카 이십오억 차이나는 매물 구매! 백육 다섯 장 장당 삼억 구매 확률 백 퍼센트. 자, 두 가자. 피방 스쿠탑클시 오억 이득. 돈 복사 가보자잇.